자 우루과이에 대 대한민국 대한민국 때 우루과 H주 첫 경기입니다. 자 우리나라 첫 경기고요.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대한민국 출장소등미 보이고요. 뒤에 김승규가 따라오면서 자, 이제 시작이 될것 같은데요. 우루과이 관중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남미에서 이렇게 많이 왔나요? 우리나라 관중 어딨나요? 우리나라 붉은 악마들 어딨나요? 관중. 아니, 관중이 다 우루과이 관중이야. 자, 황희조, 그리스에서 많이 힘들었어요, 지금. 얼굴이 많이 힘들었어요. 아니, 황희조 얼굴이. 아, 너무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들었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고요 우리나라 베스트 11. 얼굴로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야, 된건 아니고, 이거 그냥 그거. 라이브로 했어요 라이브로 김승규 그 그러니까 페이스가 좋습니다 자 스타팅 라인업 우르과의 스타팅 라인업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이름 잘 모르깁니다 고딘 보이고 요김엔헤즈 보이고 아라우조가 라이트풀백으로 뛰네요 벤타쿠르 발베르데 뭐 이렇게 중앙을 보고 있고요 스와레스 카바니가 나오게 됩니다 누네즈가 지금 벤치에 있나봐요 일단 선발이 카바니, 스와레스로 지금 잡고 중원에 발베르데, 벤타쿠루 요렇게 뛰고 있죠. 자 우리나라 베스트 11 나오겠죠. 아 근데 얼굴들이 이게 페이스가 좀 심각합니다. 자 4-3-3이고요. 김승규 골키퍼 그리고 포백에 김진수, 김영광, 김민재, 김태환. 그다음에 미드필더 3명 이재성 정우영, 황인범, 공격진 3명입니다. 손흥민, 황희조, 황희찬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 우루과이의 첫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루과이 첫 경기가 일단 이겨야 됩니다. 이거 이겨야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제가 봤을 때2승1무를 지금 예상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발베르데 다시 수아레스 아백테클 아닌가요? 당갔어요. 수아레스를 당갔습니다. 김영광 같은데요. 아 김민재네요. 아유 뭐 페이스가 틀려서 김민재 옐로카드 받고 시작을 합니다. 아 당글라 그랬죠? 이것도 전략이 있어요. 뭐 비매너긴 한데 좋은 플레이입니다. 수아레스 꽉꽉 묶어줘야 이길 수 있습니다. 좋아요 민재영. 자 김민재 좋았고요. 자 프리킥인데요. 수아레스의 킥으로 연결이 될것 같습니다. 수아레스 아 눈매가 매서워요 수아레스. 수아레스가 열 받으면은 이빨로 깨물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자 이빨 조심해야 돼요. 수아레스 의 이빨킥. 아 위험했어요. 자 팔로 우 감사드리고요. 와 굉장히 위험했어요. 이야 진짜 공 하나 차이. 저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너무 위험한 상황에서 프리킥 내주는 거 굉장히 안 좋아요. 자 김승규 멀리 킥 하는데요. 이거내야 돼요. 아 미드 싸움에서 지금 지고 있어요. 또 황희조가 저런 거 등지기 하고 막아줘야죠. 이재성의 커팅. 다시 황희조, 이재성. 너어갑니 황희찬. 슬패스 좋아요! 황희조! 황희조! 파야죠! 이재성? 자, 정우영 강력한 슈팅? 와 손흥민! 자, 유효슈팅 일단 6분 만에 첫 유효슈팅 나오고요. 앞에서 아, 너무 좋았어요. 삼각형 패스. 정우영이 지금 왼발로 감아서 한번 때려봤는데, 수비수한테 걸리면서, 어쨌든 확 손흥민 머리에 한번 걸리게 됐습니다. 자 황희조 저거 볼을 스트라이크에서 한번 따 줘야 됩니다. 자 누네즈 아, 누네즈 아니죠? 아 맞군요. 다시 김민재, 김태환 좋은데요? 황희찬 개인기 좋고요. 김태환의 오버랩. 김태환 빨라요. 오야잘하는데야 잘합니다. 어 우리나라 잘해요. 아 좋습니다. 정우영 그. 꽉꽉 묶어놔야 됩니다. 발베르데. 다시 사이드 가고요 수아레스. 패스 미스 하면서. 김민재. 야 우리나라 수비. 전반 10분. 아주 좋습니다. 정우영. 다시 황인범. 정우영. 좋아요. 패스 아주 깔끔하고요 김민재. 넘어가야죠. 넘어가야죠. 왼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좋습니다. 잘 봤어요. 김진수. 손흥민. 김진수. 자, 다시 황희조. 정우옆 패스, 사이드 변는데요누구가요 <목소리도> 자! 이거, 와! <손>. 와! 황희철! <목소리도> 지금, 김태환의 오버래핑 너무 좋았고요. 지금 패스가 너무 좋아요. 그, 이재성. 그 다음에, 김태환 슈팅. 그 다음에, 컵, 세커플 떨어진 거, 황희철. 이게요 대한민국이에요. 요번 월드컵 가능성 있다니까요? 와! 자, 우리나라 지금 f i 예측 시스템에서도 16강 간다고 돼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우스아레스 지금 우루과이만 이기면 나. 가능합니다. 난데즈? 왠 모르겠어요, 이름. 자, 정우영. 좋아요. 자, 점점 좁혀 오는데요, 우루과이 조심해야 돼요, 벤타크루. 수아레스. 아, 수비 좋은데요? 대한민국 수비 좋아요, 지금. 간격 좋고요. 지역 수비 좋아요. 뚫질 못하고 있어요, 우루과이 자, 벤타크루. 아, 못 뚫어요. 쉽게 뚫지 못해요. 간격 너무 좋아요. 자, 사이드 조심해야 됩니다. 자, 다시 뒤로 빼고. 자, 아라우. 자, 점점 오는데요 조심해야 됩니다. 발베르데? 발베르데? 주요 선수죠. 조심해야 돼요. 발베르데, 벤타크루 조심해야 돼요. 자, 벤타크루 사이드로 빼주면서. 올리베라? 올리베라. 자, 김태환 커팅. 아, 김태환. 김태환 좋아요. 자, 사이드 주면서 가는데요. 황희찬. 아, 황희찬 패스미스. 아, 좀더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벤타크루. 벤타크루. 점점 좁혀오는데요, 벤타크루. 다시 수아레스. 카바니까지 연결되고요. 아, 패스 쉽게 들어오지 못해요. 간격 너무 좋습니다, 대한민국. 자, 카바니 뒤로 빼고, 수아레스. 조심해야 돼요. 슈팅 각 내주면 안 됩니다! 김승규! 김승규! 슈퍼세이브! 아, 저런 슈팅을 용하면안 됩니다, 지금. 저런 간격 내주면 안 돼요. 바짝 붙어가지고 슈팅 찬스를 아예 막아줘야 됩니다, 지금. 유효 슈팅까지 연결되면 굉장히 위험해요. 카바니, 수아레스 다늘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저런 슈팅을 내주면 안 돼요. 자, 다시 가고요. 발베는데 자, 여기 고요가발 막아야 돼요. 와잘 막았어요. 정우영 오늘 좋은데요. 정우영 컨디션 좋아요. 자, 알아오고. 자, 슈팅 기회 내주면 안 됩니다. 자, 집중해야 돼요. 수비. 자, 김영광. 다시. 자, 우리 이제 천천히 하죠. 이제서 앞으로. 손흥민. 김진수. 아, 이거 너무 패스미스 중원에서 패스미스 자꾸 내주면 점유율 자꾸 뺏기면 우리 계속 수비 빠이라요 최대 김승규, 잘 맞았습니다. 자, 패스미스를 줄여야 됩니다. 대한민국 선수들. 자, 발베르데. 자, 지금 계속 반코트 쓰고 있어요. 반코트 쓰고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아라우어 축구는 흐름이거든요. 흐름 뺏기면 안 돼. 흐름 다시 찾아와야 됩니다. 자, 발베르데. 와발버둥데아 와, 자꾸 슈팅을 허용하는데 저렇게 공간을 내주면 안 되고 바짝바짝 붙어서 슈팅 각을 막아야 되는데. 아 지금 계속되는 지금 반코트에요 반코트. 자 집중해요. 35분 전반 35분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리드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침착하게 수비 뭐 패스 미스를 줄이면 됩니다. 자, 자 좋아 요 이거 따이죠? 그렇죠? 자 정우영. 좋아요, 황인범, 정우영. 다시, 이재성. 앞으로 가는데요, 손흥민에게. 연결 잘 됐고요, 손흥민. 좋아요, 황희조 자, 공사 났습니다. 이재성이, 황희찬. 김태환 오버랩 나왔는데요. 김태환 봐야 될것 같은데요. 아, 황희찬. 뒤로 안전하게 빼면서. 김영광. 다시 앞으로 가는데요, 황희조 정우영. 황희찬. 황인범까지. 김태환까지 연결되는데요 김태환의 오버랩. 김태환. 김태환. 너무 끌어요. 좋아요 연결됐어요 황희조 황희찬까지 황희찬 자 고딘한테 막히면서 아 공사갔어요 손흥민 존인가요 손흥민 우와 와, 손흥민 존이었는데 너무 아깝고요 자 좋습니다 공격 좋았어요 자 베다크루 자 남은 시간 3분 남은 시간 3분입니다 막아야 돼요 실점 없이 막아야 됩니다. 좋아요. 커팅해야죠. 최선을 다해야 돼요. 좋아요. 아라우어? 아라우어. 오버레까지 나왔는데요. 자, 갑니다. 스와레스. 어, 위험해요! 카바니 주면 안 돼요! 아, 스와레스! 이야, 김승규! 슈퍼 세이브에요, 김승규! 아, 너무 위험해요. 왜 이렇게 자리 내주나요? 카바니 스와레스 저렇게 프리하게 냅두면 안 됩니다. 언제든지 넣을 수, 있, 어느 각도든 늘수 있는 진짜 최고의 공격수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1분 줬는데요. 추가 시간. 자, 걷어내야죠. 걷어내야죠. 걷어내야 됩니다. 끝까지 걷어내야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슈팅 허용하면 안된다오 위험해요. 자, 아라우. 걷어내야 돼요. 걷어내야 돼요. 다시 코너킥입니다. 아, 위험해요. 아 위험합니다. 아, 황희찬 첫골. 황희찬의 첫골 지금 우루과이 상대로 우리나라가 지금 이기고 있어요. 일단 좋습니다. 자, 어떤 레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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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야죠. 아, 안 끝내나요, 이거? 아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자 1대0으로 일단 대한민국이 우루과이를 이기고 있고요. 불구당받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자 스와레스 슈팅 두 개지만 유효슈팅 한 개밖에 없습니다. 지금 잘 맞고 있다는 거죠. 대한민국 수비 간격 너무 좋고요. 포백 라인 좀더 좋아. 하지만 지금 슈팅 자체가 유효슈팅 한개 내줬다는 것도 안 돼요. 철저히 막아야 됩니다. 자 오늘 카타르에 오신 우리 교민분들과 그다음 응원해 주시는 분들 아주 재밌겠어요. 갑니다자 후반전 시작이 됩니다. 자 후반전 대한민국의 볼로 시작이 되고요. 아 근데 중원에서 점점 집중력을 잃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어왜 이렇게 패스 미스를 하죠? 저런 안 됩니다. 김영과 커팅 좋았고요. 자 안전하게 미리미리 생각해서. 볼을 줘야 됩니다. 넓은 지역으로 줘야 됩니다. 넓은 지역으로. 어렵게 갈 필요가 없어요. 이기고 있거든요. 아, 지금 뭐합니까? 아, 위험해요. 역습이에요. 자, 카바니. 다시 수아레스. 뒤로 빼고요. 발베르데. 아, 패스 너무 좋아요. 아, 위험해요. 카바니. 카바니. 와, 김승규. 오! 아니 지금 뭐하나요 수비 미드필더에서 지금 패스비스가 너무나니까 역습을 계속 먹어요 와 김승규 김승규 잘 막았습니다 자 다시 올라가는데요 자 발베르데 이 선수 조심해야 돼요 이 선수 조심해야 돼요 언제든지 베타크루 다시 아라우어 때렸는데요 자 우루가이 볼로 계속되고 있고요 아 업사이드죠 자, 볼이 넘어왔을 때, 어, 대한민국 교체인데요. 정우영을 빼고요. 누굴 집어넣는 거죠? 5번 누군가요? 아니, 20번? 누가 들어온 거죠? 권, 권경은, 아, 경, 권경훈 권경원인가요? 네, 권경원을 집어넣네요. 정우영을 빼고 권경원을 집어넣으면은 수미에 권경원을 넣는다는 건가요, 지금? 좋습니다. 자 갑니다. 다시 자 베타쿠르 발베르데. 아 황인범 잘 끊었어요. 황인범 잘 끊었어요. 김태환 앞으로 가고요. 황희찬 황희찬 한번 가봤으면 좋겠는데요. 황희죠. 좋고요. 천천히 황인범. 아. 지금 이기고 있기 때문에 아우루과이 교체 나옵니다. 카바니를 빼고요. 누네즈 들어가는 것 같죠? 아, 이거 지금. 카바니를 빼고 눈에즈를 집어 넣었어요. 이제 공중볼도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위험합니다. 자, 잘 막아야 됩니다. 황희찬. 한골더 넣었으면 좋겠는데요. 황희찬 좋아요. 자, 공경원. 다시 황인범. 황희찬. 와, 패스 좋았어요. 김태환. 울려주고. 황희조. 황희찬. 황희찬. 다시. 이재성. 이재성. 아, 좋았어요. 필드업 너무 좋았습니다. 나쁘지 않았고요. 야, 오늘 김태한의 오버래핑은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김태한의 오른쪽 오버래핑은 명품입니다, 지금. 아주 좋습니다. 김 자, 오늘 지금 오른쪽에서 지금 잘 되고 있요 오른쪽을 잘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손흥민 자, 한번 돌파하는데 발베르라한테 막히면서 공 살렸습니다. 김진수. 황희찬? 오늘 황희찬 좋아요. 황희찬. 아 벤타쿠르한테 막히면서 우루과이의 볼입니다. 자 수비 봐야 돼요. 어, 역수비에요. 역수비에요. 빨리 내려야 와 됩니다. 미드필더 빨리 내려와야 돼요. 자 수아레스. 아위험해요 누네즈. 아권경어잘 커팅하면서 이번엔 대한민국의 역수 손흥민 앞으로 뛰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볼. 자꾸 자 점유율 늘리면서 좋습니다. 가고요. 황희조 손흥민 사이드로 빼고, 아또 패스비스 났어요. 아 저런 걸 줄여야 되는데요. 자 우루과이한테 볼을 많이 내주면 안 됩니다. 점유율을 우리가 끌고 가면서 계속 우루과이 선수들을 지치게 만들어야 돼요. 자김에네즈자 우루과이도 뭐 쉽게 접근을 못하죠. 그 정도로 우리나라 대한민국 선수들의 간격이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자 눈에죠 앞으로 주는데요 발베르데 오베타쿠르베타쿠르와 베타크루. 베타크루. 오, 김승규 오늘 만약에 대한민국이 이긴다면 오늘 M O M은 김승규입니다 와 대단한데요 자어김 누굴 바꾸죠 자 교체를 한번 더 쓰는데요. 홍철을 집어넣는데요. 김진수를 빼고 홍철을 집어넣습니다. 풀백을 바꿨고요. 왼쪽 풀백 홍철이 들어왔습니다. 자 교체 타이밍 아주 좋아요. 근데 자 70분 남, 자 30분 남았어요. 20분 남았죠. 20분 수아레스. 자 홍철. 자 수아레스 계속되는 우루과이의 공격. 잘 맞고 있어요. 김영광. 자 손흥민, 손흥민 앞으로 뛰는데 황희조. 아 손흥민의 패스 미스가 나면서 벤타쿠르가 잘 끊으면서 누네즈 자 사이드 밴드 위험합니다 자 다시 주는데요 어공어 어, 계속 와 우르바이 상대로 지금 잘 맞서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1대0으로 지금 앞서고 있거든요 황희찬의 골로 지금 앞서고 있어요 자 여기서 황희찬 앞으로 주고, 황인범. 좋아요, 패스 좋아요. 황희조 찔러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여기서. 아, 마지막 연결이 안 돼요, 지금. 마지막 연결이 안 돼요. 자, 홍천 끝까지 뛰어야죠. 교체한 선수는 더 열심히 뛰어줘야 됩니다, 지금. 한 걸음이 아니라 두 걸음 더 뛰어줘야 돼요. 자, 황인범. 앞으로 주고요. 황희찬. 손흥민 뛰는데요. 아, 황희조 오늘 시야가 너무 좁습니다. 약속된 플레이가 있었을 텐데요. 아, 뛰어요. 발베르데가요 와, 김민재 와, 발베르데 엄청 빠르는데 김민재가 그걸 또잘 막으면서 수비 너무 좋은데요, 오늘 자, 좀만 더 집중해야 됩니다. 끝까지 집중해야 돼요. 자, 우루가이의 계속되는 공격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페널티 박스 안까지도 지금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1대0. 이것만 지켜도 됩니다. 자, 권경원다이 사이드 빼고. 자, 이재성이, 황희조에게, 황희조. 다 손흥민. 자, 홍철의 오버랩. 홍철의, 어, 좋은데요? 황희조! 한번 때려봤으면 좋겠는데! 와! 황희조! 아, 지금 감아서 너무 잘 때렸는데요. 아, 손흥민을 뺐는데요? 83분에 손흥민을 빼고 수비를 강화하나요 지금? 자, 수아레스 빼고요. 자, 황희찬. 우와, 어, 어. 어. 너무 좋았죠 지금 황희찬! 황희찬, 야! 야, 우루과이 골키퍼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 자, 코너키 좋아요. 세트피스에서 넣어줘야 됩니다. 권창훈의 크로스. 우와! 야, 수비가 막았어요. 와, 약속된 플레이였는데. 세트피스 너무 좋았고요. 자, 아직 공사났고요. 황이차 오늘 너무 좋아요. 움직임 너무 좋습니다. 자, 누네즈, 누네즈. 자, 수아레스, 벤타쿠루, 누네즈. 자, 버티면 돼요. 추가 시간까지 한 5분 정도 남았는데, 버티면 됩니다, 대한민국 선수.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요. 이 경기 이긴다면, 우리나라에안 돼요! 야, 김승규! 야, 김승규! 야, 김승규, 미쳤어요. 신들레 선방. 진짜 야신이 아닌가요? 다 맞고 있어요, 김승규. 자, 추가 시간 3분 줬는데요. 자, 3분만 버티면 됩니다, 대한민국. 자, 집중하면 돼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자, 베타쿠르 끝까지 우르가이 안 돼요! 누대즈! 김석규! 자, 1분 남았어요. 천천히. 자, 볼! 점유율! 볼 소유하면서 끝냈으면 좋겠는데요. 자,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돼요. 마지막 공격. 막아야 돼요. 아 어, 끝났죠. 레프리 이야! 하하! 우르가이! 축구 모르는 거예요. H조에서 H조에서 우리나라가 최약체로 뽑혔지만 축구는 모르는 겁니다. 우리나라 선수들도 이제는 남미 축구, 유럽 축구 뭐안꿀려요 이제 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네, 우루과이, 우루과이 대 대한민국. 대한민국 1대0으로 이기면서 승점 3점을 챙기게 됩니다. 축구는 몰라요. 제가 말씀드린 줄 아십니까? 우루과이, 지금 이렇게 잡으면 다음 경기 누구죠? 가나. 이길 수 있습니다.